Subscribe me.
햄릿.
아, 아,
야! 귀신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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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당신은 누, 누구요?
어, 어찌하여 나타난 것이오?
사라졌다. 분명히 돌아가신 선왕의 모습이었어. 얼른 햄릿 왕자님께 말씀드리자고.
햄릿, 네 얼굴빛이 왜 그러냐?
아닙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때문에 슬퍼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지나치게 슬퍼하는 것은 사내답지 못해. 어서 툴툴 털고 일어나서 나를 아버지라고 생각하렴.
그래, 햄릿. 아버지 말씀이 옳다.
오, 약한 자여. 그대 이름은 여자이던가.
햄릿의 숙부였던 클로디어스는 선왕이 돌아가신 뒤 왕이 되었고 형수였던 거트루드를 왕비로 맞아들였어요.
햄릿 왕자님.
호레이쇼와 마셀러스는 간밤에 나타난 혼령에 관한 이야기를 했어요.
맙소사, 그게 정말이라면 내가 오늘 그 혼령에게 말을 걸어보겠네.
햄릿 왕자님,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아, 아, 아버지!
나는 내 아비의 혼령이다.
오, 하느님!
잘 들어라, 햄릿. 난 자다가 독사에 물려 죽은 것이 아니다. 지금 아비의 왕관을 쓰고 있는 자가 내가 잠든 사이 귀에 독약을 흘려 넣었단다.
숙부가 아버지를요?
햄릿, 부디 억울한 나의 죽음을 알리고 복수를 해다오.
아버지! 아버지! <laughs> 자네들, 여기서 본 것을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되래.
물론입니다, 왕자님.
물론입니다, 왕자님.
세상에, 왕자님 좀 봐. 온몸이 진흙투성이야. 정신이 이상하신 것 같아.
왕이시여, 햄릿 왕자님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햄릿이 미쳤단 말이요. 이유가 무엇이요?
말씀드리기는 송구스럽지만 제 딸에 대한 사랑 때문인 것 같습니다.
천사 같은 내 영혼의 우상 오필리어에게 그대가 별들이 반짝이는 것을 의심하고 태양의 움직임을 의심하고 진실이 거짓이라고 의심하더라도 결코 내 사랑은 의심하지 마오.
어, 햄릿이 이상해진 것이 차라리 사랑 때문이라면 더없이 좋은 일이요.
네, 다행이네요.
아버지의 원수, 어찌하여 내게는 기회가 오지 않는 거냐? 아, 내가 본 그 혼령은 정말 아버지였을까? 악마가 나를 시험한 건 아닐까? 괴롭구나. 그래, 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
왕자님!
어, 어서 오시게. 정말 오랜만이요.
방황하던 햄릿에게 연극 배우들이 찾아왔어요. 햄릿은 그 배우들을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왕자님, 오랜만에 트로이의 늙은 왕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정말이요? <laughs> 그래, 숙부의 눈앞에서 배우들에게 아버지의 죽음과 비슷한 연극을 하게 하는 거야. 숙부가 어떤 표정을 짓는지 살핀다면 아버지를 죽였는지 아닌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겠지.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잔인한 운명의 화살을 맞고도 마음속으로 참아야 하느냐, 아니면 맞서 싸워야 하느냐. 도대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한단 말인가?
내 사랑을 받아주오.
당신의 사랑을 받아들이겠어요.
정말 고맙소. 아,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군.
<laughs> 아무도 보는 자가 없구나. 독약이여, 너의 무서운 힘을 보여다오.
당장 불을 밝혀라!
클로디어스는 자신이 저지른 일이 들킨 것 같아 몹시 두려웠어요. 그래서 햄릿을 멀리 영국으로 보내버리려고 했어요.
어떻게 하면 그 보기 싫은 녀석을 보내버리지? 정말 햄릿이 모든 진실을 알고 미친 척했단 말인가? 도대체 알 수가 없구나.
왕이시여, 지금 햄릿이 왕비를 만나러 간다고 합니다. 제가 가서 햄릿 왕자의 뜻이 무엇인지 듣고 오겠습니다.
어, 그래. 좋은 생각이다. 어서 다녀오너라.
왕의 충실한 부하인 플로니어스는 왕비의 처소에서 몰래 왕비와 햄릿 왕자와의 대화를 듣고 있었어요. 햄릿, 아버지께 너무 심한 짓을 했어.
어머니야말로 돌아가신 아버님께 심한 짓을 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누구인지 잊은 모양이구나.
잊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당신은 왕비이십니다. 죽은 남편의 동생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제 어머니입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햄릿, 내가 그렇게 나를 경멸한다면 더 이상 나와 나눌 이야기가 없을 것 같구나. 왕을 불러와야겠다.
잠깐만요, 어머니!
햄릿은 지금이야말로 어머니에게 현재의 잘못된 생활을 깨닫고 뉘우칠 수 있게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니, 어머니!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햄릿, 이게 무슨 짓이냐?
아, 왕비가 위험하다!
비겁하게 몰래 엿듣다니! 에이! 넌 누구냐? 아니, 이럴 수가.
햄릿, 어쩌자고 이렇게 경솔하고 무서운 짓을 했느냐?
하지만 어머니는 더 나쁜 짓을 하셨습니다. 당신은 왕을 죽이고 그 동생과 결혼하셨잖아요!
그만, 그만!
어머니, 과거의 잘못은 신께 용서를 구하세요. 지금이라도 왕의 아내 역할을 그만두고 아버님에 대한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세요. 그러면 저도 어머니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오, 햄릿.
어머니! 어, 세상에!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라? 으아!
한편 오필리어는 아버지의 죽음에 충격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햄릿 왕자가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laughs> 설마 왕자님이, 햄릿 왕자님이 아버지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아...
<laughs> 오필리오, 너 맞아?
오필리오! 오필리오!
햄릿, 용서하지 않겠어!
레어티즈, 정말 미안하네. 사랑하는 오필리오가 죽다니 나도 정말 견디기 힘들다네.
아, 레어티즈, 햄릿과 검술 시합을 하는 건 어떠냐? 좋습니다. 반드시 햄릿 왕자를 이기고야 말겠습니다.
클로디어스 왕은 레어티즈의 칼끝에 독을 바르게 했어요. 드디어 레어티즈와 햄릿의 검술 시합날이 되었어요. 왕과 왕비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검술 시합을 구경하기 위해 모여들었지요.
용서해주게 레어티즈! 자네 아버지를 해친 건 고의가 아니었네!
야!
왕은 큰 소리로 시합의 시작을 알리며 햄릿이 마실 술잔에 독약을 넣었어요. 내 아들 햄릿 왕자의 행운을 위해 건배!
어, 왕비, 안 돼요!
으아! 어머니!
술, 술잔, 술잔에 독이... 어, 어.
문을 닫아라! 반역이다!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당신도 곧 죽을 것이오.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그 검에 독이 묻어 있었소. 왕비님도 독살 당하셨지. 범인은 클로디어스. 왕이 범인이요. 햄릿 왕자님!
호레이쇼, 자네는 이 참극을 눈앞에서 보았어. 그러니 꼭 살아남아 세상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의 진실을 전해주게.
왕자님! <laughs>
햄릿 왕자는 끝끝내 심장의 고동을 멈추고 말았어요. 궁전 안팎에서는 군악이 울렸고 많은 사람들이 햄릿 왕자의 죽음을 애도하며 왕자의 혼이 천국에서 편히 쉬기를 기도했답니다.